밤하늘 사자자리 방향. 그저 평범한 별자리를 올려다보던 과학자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신호를 하나 포착합니다. 그 신호는 백이십사 광년 떨어진 외계 행성 케이 이십팔 비의 대기 속에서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신호는 지구에서 생명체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독특한 분자 디엠에스와 디엠디에스를 포함하고 있었죠. 이 성분들은 지구에선 플랑크톤, 박테리아, 곰팡이 등 살아있는 것들만이 만들어냅니다. 지금 과학자들은 묻고 있습니다. 정말 이곳에 생명이 있는 걸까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외계 생명체의 첫 조각을 드디어 마주한 건 아닐까요? 하지만 아직 아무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가 알아낸 건 단지 생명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아주 강력한 냄새뿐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냄새 하나가 우주 생물학 전체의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계 바다에서 흘러나온 그 단서 케이 이십팔 비 생명체 신호의 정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이 행성의 정체를 조금 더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케이 이십팔 비는 지구에서 약 백이십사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외계 행성입니다. 사자자리 방향에 있는 케이 이십팔이라는 작은 별을 돌고 있죠. 이 별은 태양보다 작고 빛도 어두운 적색 왜성입니다. 그만큼 이 행성도 태양계의 지구보다는 훨씬 더 별 가까이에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재미있게도 이 행성은 골디락스 존에 존재합니다. 물이 액체로 존재할 수 있는 적당한 거리에서 별을 공전하고 있는 것이죠. 지름은 지구의 이 점 육 배, 질량은 여덟 배가 넘는 거대한 행성, 하지만 그렇다고 목성이나 토성 같은 가스 덩어리는 아닙니다. 이 행성은 지구형도 아니고 가스형도 아닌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새로운 유형의 행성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행성의 정체를 하이시언 행성이라고 부릅니다. 수소와 바다를 합친 단어죠. 케이 이십팔 비는 지표면 전체가 바다로 덮여 있고 그 위를 얇은 수소 대기가 감싸고 있는 형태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태양보다 훨씬 작고 차가운 별, 그 옆을 도는 어딘가 낯선 푸른 행성. 수천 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진 거대한 바다. 그리고 그 바다 위를 감싸는 수소 안개의 대기. 이 낯선 환경 속에서 지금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생명의 메커니즘이 작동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케이 이십팔 비에서 과학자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건 그 지표면도 그 크기도 아닙니다. 바로 그 행성의 공기 속에서 흘러나온 단서들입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케이 이십팔 비의 대기를 정밀하게 스캔했고 그 안에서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탄이라는 낯익지만 의미심장한 분자들을 포착했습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이 함께 발견됐다는 건 생명체 가능성에 있어 아주 흥미로운 시나리오를 의미하죠. 케이 투 십팔 비의 대기에서 수증기가 발견됐다는 건 단순히 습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건 행성의 표면에 액체 상태의 물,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을 직접적으로 암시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행성의 예상 표면 온도는 약 영 도에서 사십 도 사이입니다. 추울 땐 시베리아의 늦가을, 더울 땐 여름날의 열대 지방처럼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온도 범위 안에 정확히 들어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비교적 흔한 성분입니다. 화산활동, 암석풍화, 인간의 산업활동까지 지구에서도 다양한 과정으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죠. 하지만 메탄은 얘기가 다릅니다. 지구에서 메탄은 대부분 생명체, 특히 미생물의 활동에 의해 생성됩니다. 반추동물의 장내 소화, 죽은 유기물의 분해, 논밭이나 늪지의 혐기성 세균까지. 그런데 메탄은 대기 중에 오래 머무르지 못합니다. 햇빛, 산화제, 라디칼 등과 쉽게 반응해 십 년 안팎이면 사라지게 되죠. 그런데도 케이 투 십팔 비에서 메탄이 지금도 대기 중에 짙게 남아있다는 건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계속 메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이산화탄소와 메탄. 이 두 성분은 지구에서는 살아있는 행성이라는 징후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 둘이 함께 존재하고 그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된다면 그건 단순한 화산활동이나 암석 반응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패턴입니다. 과학자들은 조심스럽게 결론을 내립니다. 이건 생명활동의 개입일 수도 있다. 우리가 마주한 것은 복잡한 외계 문명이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도 조용히 숨쉬고 있는 미세한 생명들, 그들의 숨결이 대기 속에서 메탄의 형태로 퍼져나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앞서 이야기한 메탄과 이산화탄소만으로도 케이 투 십팔 비는 충분히 흥미로운 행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사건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케이 투 십팔 비의 대기 속에서 지구에서는 오직 생명체만이 만들어내는 성분 두 가지를 감지해냈습니다. 바로 디메틸 설파이드 그리고 디메틸 디설파이드입니다. 이름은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이 물질들의 정체는 놀랍도록 구체적입니다. 디엠에스는 지구의 바다에서만 만들어지는 분자입니다. 주로 해양 플랑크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죽을 때 세포 안에 디엠에스피라는 화합물이 분해되며 생성되죠. 그리고 그 냄새는 익숙합니다. 썩은 양배추, 양파, 바닷가 해조류의 비릿한 향, 바로 그 냄새가 디엠에스입니다. 지구에서는 이 디엠에스가 매년 수천만 톤 이상 대기로 방출됩니다. 그리고 대기 중에서는 구름을 만드는 씨앗이 되어 지구의 기후까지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지구 전체 디엠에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바다 생물들이 만들어냅니다. 디엠디에스는 더 복잡한 성분입니다.
박테리아, 곰팡이, 심지어 일부 식물과 동물까지 다양한 생명체가 만들어내는 물질로 알려져 있죠. 재미있게도 디엠디에스는 마늘 냄새를 구성하는 주요 분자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식품 향료로도 사용될 정도로 익숙한 성분이지만 중요한 건 그 생성 방식입니다. 지구에서는 디엠디에스 역시 생명체 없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사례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두 가지가 K two 십팔 비의 대기 속에서 함께 발견된 겁니다. 게다가 그 농도는 지구보다 수천 배 이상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농도를 보고 말합니다. 이 정도의 농도를 유지하려면 지금도 계속해서 무언가가 디엠에스를 만들고 있어야 한다. 그렇다면 정말로 이 행성의 바다 어딘가에 플랑크톤처럼 떠다니는 외계 미생물들이 존재하는 걸까요? 혹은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전혀 다른 방식의 생명이 이 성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요? 디엠에스와 디엠디에스는 지구에선 생명 없이 만들어질 수 없다고 알려진 이 두 물질이 외계 행성에서 동시에 발견됐다는 소식은 과학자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흥분한 과학자들의 발표 뒤에는 늘 같은 말이 따라붙습니다. 아직은 단정할 수 없습니다. 왜 이토록 놀라운 결과 앞에서도 과학자들은 확신하지 않는 걸까요? 과학은 설레는 감정보다 반박할 수 없는 증거를 우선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데이터의 신뢰도는 삼 시그마 수준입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우연히 이런 결과가 나올 확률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인 것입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적지 않게 신뢰할 수 있는 숫자죠. 하지만 과학계는 이 정도로는 발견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학의 기준은 오 시그마, 우연일 확률이 삼백오십만 분의 일 이하일 때 비로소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동전을 이십 번 연속 던졌을 때 전부 앞면이 나올 확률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지금의 결과는 매우 유력하긴 하지만 확신이라고 부르기엔 아직 몇 걸음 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까지 우리는 디엠에스와 디엠디에스가 지구에선 생명체만이 만들어낸다는 사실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물질들이 생명 없이 만들어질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몇몇 과학자들은 이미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 우주국의 로제타 탐사선은 생명체가 없다고 알려진 혜성에서도 디엠에스를 검출한 바 있습니다. 콜로라도 대학의 실험에서는 미생물 없이도 디엠에스가 생성되는 반응이 실험실에서 재현되기도 했습니다.
지구에서는 생명활동이 유일한 생성 경로였지만 K two 십팔 비처럼 지구와 완전히 다른 조건의 행성에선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런 분자들이 생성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건 우리가 자주 있는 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명이라 부르는 개념 자체가 전적으로 지구 기준에 기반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런데 K two 십팔 비는 지구와는 정말 다릅니다. 별빛도 다르고 대기 조성도 다르고 기압과 온도, 심지어는 그곳을 감싸는 우주의 환경 자체가 전혀 다르죠. 이런 완전히 낯선 조건에서 지구에서와는 다른 화학 반응이 벌어지는 건 오히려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지금 이 발견 앞에서 한없이 흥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정말 이 물질들은 생명의 흔적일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다른 우주적 언어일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신호는 진짜 외계 생명의 첫 속삭임일 수도 있고 혹은 우주가 건네는 또 하나의 과학적 수수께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더 많은 관측, 더 정교한 분석, 그리고 더 열린 질문들입니다. 과학은 지금 그 다음 장을 쓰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행성은 지금 어떤 시간을 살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K two 십팔 비는 우리가 이미 지나온 지구의 아주 오래된 과거를 닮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지구에 산소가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푸른 하늘도 없었고 나무도 풀도 없었죠. 오직 바다만이 있었고 그 바닷속 어딘가에서 플랑크톤 같은 미세한 생명체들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자신들의 흔적을 쌓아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산소도 만들지 않았고 문명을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뿜은 작은 기체 하나가 지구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죠. 산소가 없는 대기, 폭넓은 바다, 그 안에서 스스로를 복제하며 기체를 내뿜는 아주 단순한 생명체들. 그곳은 문명이 탄생하기 훨씬 전, 생명이라는 말이 막 시작되고 있는 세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외계 생명체를 상상할 때 복잡한 문명, 거대한 구조물, 외계인의 얼굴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정작 우주가 우리에게 먼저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건 아주 작고 미세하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첫 단서, 그 미세한 숨결 하나를 우주의 어딘가에서 처음으로 감지한 걸지도 모르죠. 과학은 아직 확신하지 않습니다. 오시그마의 문턱은 넘지 못했고 다른 가능성들도 여전히 검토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하나의 단서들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찾고 있는 외계 생명은 아주 멀리 있는 문명이 아니라 바닷속 물결 아래 지금 막 눈을 뜨고 있는 가장 원시적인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우리는 외계 생명체를 처음으로 발견하게 될까요? 이제는 더 이상 그 질문을 만약이 아니라 언제로 바꿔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우리는 또 다른 질문을 던지게 되겠죠. 과연 생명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